좀 사업적인 거기도 한데 치료도 잘 되고 뭐 다 좋지만 경영 면에서도 칸델라 장비가 좋은 이유는 이게 그래도 메인 장비고 시장에 많이 깔려 있으니까 사업을 하다 보면 기계를 사기도 하고 팔기도 하고 하는데 거래가 가능한 장비인 거예요. 칸델라. 중고차나 마찬가지야. 중고차도 왜 특별한 뭐 몇몇 브랜드를 사면은 중고로 팔 수가 없는 그런 차들 있잖아요. 감가상각 엄청 크다던가 살려는 사람이 없어갖고 폐차해버려야 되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뭐 그런 거나 마찬가지로 칸델라 장비는 몇 년 동안 충분히 몇십 년도 쓰고 고장도 잘 안 나고 튼튼한데 심지어 그걸 처분할 때도 또 사실은 잘 팔 수 있어. 그래서 사면 이득인 장비야. 그러면 안 되겠지만 우리 병원이 망한다고 쳐. 그럴 일이 없겠지만 그랬을 때 또 처분해야 될 거 아니야. 남은 것들을. 눈물의 세일을 그때도 팔 수가 있는 거야. 도망가기 위한 자금까지 될 수 있는 게 칸델라 장비여서 칸델라 장비를 꼭 사야 돼. 그래서.